교수님 안녕하십니까? 저기 이번에 이제 이천이십이 년 그 근대 도시건축 디자인 공모전을 어, 사회적으로 건축계에 굉장히 핫 이슈가 되고 있는 힐튼 호텔을 주제로 전개하게 됐는데요.
안녕하세요.
이번에 그 저희가 학생 공모전을 진행하면서 학생들한테 보다 풍부한 내용을 전해주기 위해서, 그리고 우리나라 학교 건축 교육에서 그, 그 근대 건축, 근현대 건축의 보존과 활용에 대한 교육이 충분히 이루어지지 않, 않고 있기 때문에 저희가 근본 힐튼 호텔을 주제로 공모전을 진행하면서 학생들이 에, 현대 건축가들의 작업을 도시 속에서 어떻게 우리가 어, 그 보존하고 활용하는데 다뤄야 될지 하는 좀 이렇게 같이 공부하는 기회를 마련하자라는 것이 근본 워크샵의 하나의 그 개최 이유 중에 하나입니다. 그래서 아마 그 교수님께서는 그 힐튼 호텔에 대해서 굉장히 하실 말씀이 많으시겠습니다만, 특별히 학생들을 대상으로 또 젊은 건축인들을 대상으로 어, 해주실 말씀이 있으시다면은 그런 어떤 내용이 될지 저희가 한번 여쭙고 싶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 교수님. 그 내가 저 힐튼 호텔을 설계하기 시작한 천구백칠십팔 년 칠십 년대 후반에 우리 한국 건축계의 아, 그 환경, 거기부터 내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칠십 년대 후반 내내 우리 건축계의 담론은 전통의 표현이었었습니다. 내 짐작에 공간지가 천구백칠십오 년쯤에 아, 전통의 표현을 주제로 하는 특집이 있었고, 거기에 많은 그, 어, 건축가들이 그때 그 생각들을 갖다가 쭉 피력을 했는데, 내가 칠십팔 년 봄에 힐튼 호텔 과제를 일을 시작하면서 처음에 생각한 것은 과연 호텔이라는 그 저 기능을 전통을 표현하는 거에 매체로서 쓰는 것이 타당한가, 그것이 제일 내가 고민한 이슈였었습니다. 그래서 내가 낸 결론은, 어, 이것은 그 그때 우리의 그 건축계에 항상 그 저기, 어, 관심이었었던 전통의 표현, 그거하고는 관계없이 이것을 기능적으로 국제적인 호텔이 원하는 그 기능을 전부 충족을 시키고, 그리고 건축적으로는 그때 우리 한국계의 담론에서 벗어나서, 아, 훨씬 더, 아, 모더니즘에, 아, 가는 길을 지향하는 그러한 건축을 만들어야겠다는 것이 내 생각이었습니다. 시작은 거기서 시작이 됐고, 그 호텔이라는 기능은 사실은 그 객실이라는 거는 상당히 그저 단순한 하나의 그냥, 아, 똑같은 모양이 여러 개 집합되는 그런 단, 아, 단순한 그런 매스가 되는 거고요. 거기에 이제 그 공공기능, 어, 로비, 라운지, 식당, 볼룸 그런 것들이 식당에서는 상당히 복잡한 기능입니다. 그래서 나로서는 그 객실 그때 우리가 시작할 적에 육백사십 실이었었는데요. 육백사십 실의 객실은 비교적 빨리 어, 지금 지어진 것보다는 조금은 저기 한 음, 십육 미터 정도 폭이 좀 작지만 조금 좁고 높이는 지금 비슷한 그런 매스가 일찍 형성이 됐고, 그 다음에 이제 나로서는 그 공공기능 그것을 어떻게 해야지만 말하자면 조금 더 어, 내가 어떤 인터뷰 일본 그 니혼 게이자이 잡지하고 인터뷰에서 내가 얘기한 가슴이 솟아오르는 그러한 공간을 만들 수가 있을까? 거기에 내가 고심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시간을 어, 적어도 한 반년 정도는 거기에 소비를 했는데, 거기에서 생겨난 것이 이 힐튼이 서 있는 부지, 거기가 현재 일 층에서 지하 이 층까지가 십이 미터의 높이 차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층에서 내가 atrium을 육 미터로 더 해가지고 십팔 미터를 수직으로 관통이 되고 상호 관입하는 그러한 그 atrium을 만드는 것이 이 힐튼의 과제, 거기에서는 제일 건축적으로 중요한 그 요소가 될 수가 있다. 그래서 만들어낸 것이 지금 어, 살아있는 atrium입니다. 이번에 응모하시는 여러분께 내가 이제 저 어, 말하자면 어, 하고 싶은 말은 그 atrium이 바로 이제 이번에 어, 궁극적으로 힐튼이 어떤 형태로 변모를 하든지 간에 그 atrium을 살리는 것이 상당히 중요, 중요하다. 나는 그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atrium을 구성하고 있는 공간적인 요소도 요소지만 그것을 마감하는 불과 한 세 가지, 네 가지의 재료, 거기에서 우선 벽을 구성하고 있는 어, 참나무, 오크 패널, 그리고 어, 초입에 있는 녹색 대리석, 알프스산에서 채석된 베르데 알피, 베르데 아첼리오 어, 녹색 대리석, 그리고 바닥을 저기 마감한 트라버틴, 그리고 구조재, 수평 그 저 뭔가 구조와 원형 기둥, 그것을 마감한 브론즈, 전부 해서 네 가지, 그 네 가지 재료로서 구성된 atrium의 삼 차원적인 공간, 그것이 이번 그 저기 여러분들이 응모하고 있는 공모전에 말하자면은 살릴 만한 가치가 있는 그러한 요소라고 생각이 듭니다. 두 번째로 나로서는 그 다시 천구백칠십 년대 우리 건축계의 어떤 어, 기호되는 외벽 재료가 피씨를 만들어 가지고 외피를 만드는 것, 어, 그것이 상당히 그저 뭔가 우리에게 보편적으로 활용이 됐었고, 어, 상당한 그 기술적인 수준도 상당히 좋았고요. 어, 그랬는데 나로서는 그 여기에서 그 뭐 여러분들 콘라드 박스만이라는 어, 건축 사고가의 어, 저 내용을 갖다 나중에 한번 저기 접속해 보시면 알겠지만, 콘라드 박스만 같은 건축 사고가들은 건축의 단위 체적, 입방미터당의 무게가 뭔지 어, 그걸 갖다가 이렇게 면밀히 어, 점검한 그런 저 뭔가 사상가들이었었거든요. 그래서 나로서는 그 칠십 년대 후반에 우리가 새로 만들어내는 건축을 그 조금 그 저 뭔가 십구 세기로 거슬러 올라가는 피씨의 그 하중 그거보다는 훨씬 더 첨단을 걷는 테크놀로지 지향적인 외피, 어, 그거를 갖다가 활용해야겠다. 거기에 착안을 해가지고 내가 전에 그 미스 사무실에서 일했던 그 네트워크를 가동을 해가지고 시그람 빌딩을 어, 커튼월 제작을 해가지고 설치한 플라워 시티라는 소형 그 말하자면 어, 부티크 그런 그 저 뭔가 어, 금속 제공 업체지만 거기를 갖다가 접촉을 해가지고 그 플라워 시티에게 커튼월을 어, 설계를 하고 국내에서 효성 알루미늄이 생산하는 걸 감수를 하고 그리고 현장에서 설치하는 거를 어, 감리해달라고 그렇게 어, 약속이 돼가지고 플라워 시티에 축적된 기술 그걸 충분히 활용을 해가지고 우리가 외피를 어, 천구백칠십 년대 말 준공됐을 적에 천구백팔십이 년 초 그때 우리로서는 첨단을 걷는 그러한 그, 어, 기술 지향적인 외피 그걸 만들어냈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그 이번에 공모전에 응모하는 여러분께 내가 당부하고 싶은 얘기는 먼저 얘기한 그 atrium 공간과 그 공간을 구성하고 있는 재료, 그거의 어떤 그 어셈블리, 어, 그것을 살리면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으면 좋겠고요. 두 번째는 그 현 힐튼을 구성하고 있는 외피, 그것이 어떠한 형태로 변형이 될 수는 있겠지만 그거의 어떤 그 기조, 어, 그저 뭔가 keynote를 갖다가 유지하면서 이것을 해주면 훌륭한 어, 그 안이 나올 수가 있을 거다. 그리고 이번에 이제 그 어, 공모전의 그 범위를 보면은 현재 카지노가 서 있는 것이 어, 당연히 거기에 이제 어, 고층이 올라가야 하는 그 위치입니다. 그러니까 현 카지노를 어, 대치하는 고층 건물, 그리고 현 힐튼의 남쪽과 서쪽으로 거기에 그 말하자면 좀, 좀 뭔가 여백이 있는데 거기에도 고층 건물이 들어갈 거니까 어, 그 새로 올라가는 고층 건물이 힐튼과 먼저 서 있는 어, 대우 재단 빌딩, 그리고 어, 조금 그 저 뭔가 이거의 직접적인 범위에서는 범위를 떨어지지만 지금 메트로 타워라고 불리우는 그 옛날 엘지 빌딩, 나아가서는 제일 서쪽 끄트머리를 어, 매듭을 지어주는 서울 스퀘어, 그것을 한눈에 보는 그러한 그 도시 설계적인 안목, 그걸 갖다가 이번에 잘, 어, 저 말하자면 어떻게 발전시킬 것인가, 그것이 이번 공모전의 요체라고 내가 설명드릴 수가 있습니다.
네, 저기 교수님 말씀 감사합니다. 이 힐, 교수님께서 생각하시는 힐튼 호텔의 가치에 대해서 아주 포괄적인 측면과 함께 아주 구체적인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아마 참여한 학생들한테 아주 굉장히 실질적인 도움이 될 것 같은데요. 거꾸로 생각하면은 지금의 구체적인 말씀이 혹시 그 차-, 참여하시는 분들의 상상의 폭을 조금 너무 제한할 수도 있지 않을까라는 걱정이 좀 들기도 합니다. 교수님의 말씀을 좀 더 창조적으로 해석을 해도 충분히 괜찮은 거겠죠?
<laughs> 안 교수님 말씀대로 어, 그러니까 그 내가 이제 그 말하자면 어, 뭘 어떻게 하는 걸 갖다가 구체적으로 얘기했지만 그건 어디까지나 그걸 갖다가 이제 나로서 이제 중요하게 생각한다는 걸 갖다가 표현하는 것이고, 물론 공모전 참여하는 여러분들에게는 좀 더 창조적으로 좀 더 발전된 어, 그런 거를 갖다가 우리가 기대합니다.
네. 저, 그리고 교수님 아마 이 공모전에 참여하시는 그 분들께서는 그 교수님과 관련된 우리나라 건축에 소개된 많은 잡지나 자료들을 찾아볼 것 같은데요. 사실은 천구백팔십오 년도에 공간지에 교수님 작품 특집이 실린 적이 있었죠.
있었어요.
네, 그때 보면 주제가 모더니즘의 진화라는 제목으로 표시가 돼 있었는데 사실은 그 표현이 지금 생각해도 굉장히 적절했다는 생각이 드는 게요. 보통 우리는 이제 교수님께서 이제 미스라는 거장의 거의 마지막 제자격이시고, 그다음에 그 아이아이티에서의 역할이 굉장히 있으셨기 때문에, 근데 힐튼 호텔을 통해서 또는 그 교수님의 서울에서의 작업을 통해서 교수님의 작업이 마치 미스 작업의 재현인 것처럼 생각하시는 분들이 더러 있으세요. 그런데 사실은 이 제가 보기에는 힐튼 호텔 같은 경우는 특히 다른 것도 이제 여러 작품들이 그렇습니다만 미스 건축의 재현이 아닌 미스 건축의 진화를 힐튼 호텔을 통해서 보여줬다라고 평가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지금 안 교수 말씀대로 나로서는 그 미스가 육십팔 년에 육십구 년에 서거할 때 그때까지 남긴 족적을 그대로 답습한다는 생각은 없었고요. 그거를 바탕으로 해가지고 뭔가 앞으로 나간다는 항상 생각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힐튼의 경우에 아, 나로서는 상당히 그 요행이 미스가 호텔을 한 일이 없어요.
그렇죠.
<laughs> 그렇기 때문에 그 예를 들어서 오피스 빌딩 그러면 시그람 빌딩을 갖다가 흉내를 내가지고 많이 했을 수가 있지만 이것이 호텔이라는 기능이었었기 때문에 나로서는 미스에서는 저기 그 어떤 영감을 찾지 않았고 나로서의 독립된 연구를 많이 했고요. 어, 그리고 그 호텔 기능의 복잡한 것, 내가 보기에는 병원이 제일 복잡한 설계 과제고요. 두 번째 정도가 호텔입니다.
네.
<laughs> 거기에 비하면 오피스 빌딩은 아무것도 아니죠. 그래서 나로서는 그 여러 가지가 새로운 게 많기 때문에 어, 응모하는 여러분께 내가 저기 하나의 그 저 말하자면 어, 이것이 나로서는 미스를 갖다가 그대로 답습하는 어, 그것이 아니었었고 거기다가 뭘 갖다가 조금 어, 가치를 갖다가 부여하는 그런 걸 갖다가 추구하는 것, 그걸 갖다가 한마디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네, 말씀 감사합니다. 사실은 처음에 이제 그 힐튼 호텔에서 교수님이 중점을 두셨던 그러한 로비의 부분이나 재료의 부분이나 커튼월 부분 같은 내용들이 사실은 그 교수님 말씀을 듣거나 교수님의 작품을 심층적으로 보기 전에는 많은 사람들이 단순하게 미스 작품의 재현, 서울에서 이렇게 생각하지만 사실은 그 이 힐튼 호텔 같은 경우는 미스가 아, 보여줬던 한계를 사실은 그 극복하려는 교수님의 그, 그 성과라고 보는 게 제가 보기엔 좋은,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교수님이 중점을 두신 부분들은 바로 그런 부분에서 그 우리가 평가를 한다면은 지금 현재 이 힐튼 호텔의 이슈가 갖고 있는 사회적 이슈와 함께 교수님이 중점을 둔 그 가치를 어떻게 보존하고 활용할 것이냐, 또는 거기서 어떻게 한 단계 더 나아갈 수 있느냐를 고민하는 기회가 그 후학들한테도 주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기도 합니다.
지금 안 교수 말씀대로 어, 우리가 처해 있는 지금 이십일 세기 거기에 그 뭐 지어지기가 천구백팔십삼 년에 준공됐지만 사십 년 전 건물이지만 지금의 우리가 당면하고 있는 이슈, 어, 그거에 어, 전선에 서 있는 그러한 여러 가지 이슈들이 다 거기 포함되어 있습니다.
네, 교수님 저기 사실은 좀 더 많은 얘기를 아마 그 참가자들은 듣고 싶긴 하겠지만 시간이 좀 제한돼 있어서요. 어, 이상으로 교수님과의 말씀을 좀 나눠야 어, 마무리 지어야 될 것 같은데 마지막으로 혹시 에, 그 참가자들한테 추가로 당부하시고 싶은 말씀이 계실까요?
그 안 교수가 서두에 말씀하신 것, 우리의 건축 공부하는 과정에 어, 지금 진행되고 있는 어, 말하자면 어, 근현대 건축에 대한 어떤 그 말하자면 어, 그것을 어떻게 어, 육성하고 보존하고 말하자면 후세에 남길 것인가, 그런 거에 대한 의식, 그것이 그렇게 많이 교육 과정 자체에 이렇게 어, 체계적으로 들어가 있는 건 아니지만 이번 공모전을 통해 가지고 어, 지금 진행되고 있고 지난 몇 년 사이에 지어진 우리의 근현대 어, 말하자면 결과물, 어, 그것을 여러분들이 앞으로 이것을 어떻게 육성하고 보존해야 하는 거지, 어, 거기에 대한 어, 의식을 어, 많이 저 육성하시기 어, 당부드립니다.
네, 교수님 저기 말씀 감사합니다. 아마 참가자들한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또 찾아뵙기, 네, 또 찾아뵙기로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